시대가 바뀌었습니다. 어, 우리가 몇십 년이 지났다라고 하지만 오천 년 역사의 시대를 바꾸는 중이고 시대가 바뀌었습니다. 우리가 결혼하고 살붙이고 살 거니까 그래도 살붙이고 살 건데 요렇게 이야기하는 거 바뀌었습니다. 서로가 이념을 나누고 서로가 생각을 나누면서 한 시대를 살아가야 되는 것이지 살 붙인다고 우리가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. 결혼을 해가지고 싸움이 왜 일어날까요? 내 욕심을 내면 싸움이 일어납니다. 이제부터 너희들은 문제가 되는 거죠. 요럴 때는 각방 쓰세요. 싸우고 나면 각방을 써야지 싸우고 나서 뭔 놈 한 방을 쓴대. 싸우고 나면 각방 쓰는 거예요. 그럼 각방에서 돌아오려면 어떻게 되냐? 네가 싸운 거 잘못한 만큼보다 열 배는 잘해야 돼요. 그럼 돌아와요. 무조건 돌아와요. 내가 싸울 때 내가 화내고 내가 잘못한 거만큼의 배로 내가 좀 잘한다고 돌아올 거냐? 그렇지 않습니다. 내가 잘못했다면 잘못한 거를 분명히 인식을 할 때까지 노력을 해서 바르게 잡아야 돼요. 그럼 돌아온다라는 얘기죠. 우리가 바른 방법을 찾아야 되지. 그래도 부부인데, 그래도 살을 맞대고 살 건데, 그래도 각방은 그렇지 않냐? 와라. 좀 있으면 또 싸워야 돼요. 또 처음부터 단호하게 이런 걸 잡아나가야지 우리가 일생을 살아나갈 부부가 될 판입니다. 이제는 대화가 통하지 않으면 같이 살 수 없는 시대가 열린 거예요. 어, 대화가 통하지 않으면. 그래도 대화는 우리는 안 통해도 같이 잘 삽니다. 조건 때문에. 그건 부부 아니에요. 조건 때문에 같이 사는 거지 지금 우리가 대화가 통하고 서로를 위해서 사니까 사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. 조건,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 거죠. 자식 때문에 떨어지지 못한다든지 또 뭔가에 우리가 경제적인 힘 때문에 그 조건에서 지금 벗어나지 못한다든지 여러 가지 이게 주위에 우리 부모님 때문에 그 조건 때문에 어떻게 못한다든지 이런 건 지금 부부가 아닌 거죠. 그런 조건을 아무리 네 조건이 어렵더라도 지금 결정할 건 지금 해야 되는 게 부부관계예요. 지금 조금 조건이 나쁘다라고 해서 죽어 지내지 마라. 시대는 바뀌었습니다. 지금 조건이 안 좋다라고 해서 구, 저, 이 죽어 지내지 말라는 거죠. 이것은 배로 힘들어지고 또 하면 죽어 지나면 배로 힘들어져서 내 인생의 길이 문제가 된다. 이 문제는 내 인생의 길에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 상대 인생에도 문제를 야기시키는 거기 때문에 이 잘못되게끔 한 이 장본인이 내가 어려움을 겪게 돼 있다 이 말이죠. 아니면 아닌 거지 뭘 그렇게 그 이거 그래도 뭐 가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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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가지고 이래갖고 우리가 죽이고 살았던 시절을 지금 살면서 오늘날에 불평을 하는 겁니다. 지금 여성분들 우리가 지금 불평할 일이 왜 생겼는가를 잘 생각을 해야 돼요. 처음부터 나의 조건과 비례해가지고 참아주었던 것이 오늘날에 내가 화를 불러일으킨 것이고 내 인생을 망친 게 되는 것이에요. 처음부터 아니면 단호하게 이걸 따지십시오. 단호하게 따질 것도 따지고 처음부터 내가 이, 삼 년 동안 따질 거 안 따져가지고 묵혀놨다면 이거 풀기는 십 년 갑니다. 십 년을 묵혀놨다면 삼십 년 가요. 삼십 년 묵혀놨다면 네 일생이 가는 거라. 이제는 참지 마라. 이거죠. 또 우리 후배들이 선배님한테 참지 마라. 참는다라는 것은 선배님이 잘못한 거를 지금 느끼게 못 해주고 자꾸 끌고 가는 것이다. 이러면 선배님은 잘못되게 해가지고 나는 그 밑에 또 당해야 된다라는. 이것은 사회로 돌아옵니다. 참지 마라, 바로 하라. 처음부터 일어나는 거 바로키는 굉장히 쉬워요. 왜? 아직까지 상대가 필요하기 때문에. 처음에는 아직까지 상대가 필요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잘못되는 거를 바르는 거는 서로가 잘 이렇게 어, 의논이 돼 갖고 나중에 이 바르게 잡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. 하지만 우리가 한 몇 년 지나고 나서 바르려 그러면 안 바라줘요. 따지면 네 알아서 해라, 나가라 이런단 말이죠. 왜? 네 볼 거 다 봤다 이래 되는 거예요. 아, 처음에는 이렇게 좀 이렇게 필요한 것처럼 보이더니 안에 네가 가지고 있는 거 깡통 같은 걸 다 봤으니까 내 딴 사람 만나면 되지 이래가지고 갈아탈라 그래요. 어, 그러니까 그때는 따지면 헤어져야 되는 거죠. 헤어질 것 같으면 처음부터 헤어지는 게 맞지. 처음부터 이렇게 자꾸 이렇게 참고 참고 해가지고 내 인생에 나쁜 그림자 만들지 말고, 또 우리 내 상대에 나쁘게끔 만들어내지 말고, 이 사회에 안 좋게끔 내가 만들지 말고, 그렇게 한 것이 오늘날에 지금 우리가 전부 다 다 그 화병이라는 게 지금 생기는 겁니다. 우리 여성분들 앞으로 이 사회는 여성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입니다. 과거하고 틀리다는 얘기죠. 여성 상위 시대. 그냥 나온 소리가 아니, 이 가닥을 못 잡고 있는 것이지. 참지 마십시오. 처음부터 참지 말고 따질 거는 따지고 바를 거는 바르고 거기서부터 또 시작하십시오. 그리고 싸우고 나면 싸우고 나서 그래도 뭐, 뭐 나는 안 마땅한데 같이 옆에 가고 잔다. 아이고 그런 짓 하지 마세요. 싸우고 나면 내가 조금 힘이 세면 남편 들고 차 부세요. 저 마루에 갔잖아. 내가 힘이 약하면 할 수 없이 저쪽으로 자겠지만, 어, 이제 싸우면 싸우고 나면 느끼게 해줘야 돼요. 왜 싸웠는가를 알게 하고 이걸 바르게 잡게끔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각방 쓰는 거예요. 예, 아직까지 이게 남자가 내가 한 방에 쓰는 게 좋아하는 것 같으면 그러면 아직까지 내가 쓸모 있으니까 자기 잘못을 빨리 잡아요. 각방 쓰세요.